잠언 16장 3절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16장 4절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맡기라는 말은 단순히 기도만 하라는 뜻이 아니라 마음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태도를 말합니다. 내 계획이 아무리 완벽해도 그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분의 뜻 안에서 조정될 때 비로소 이루어짐이 있습니다. 내 생각과 방법보다 주님의 타이밍과 방식에 온전하게 순종하기를 작정하고 살아내는 것입니다. 세상에 우연히 존재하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선과 악, 성공과 실패, 모든 것을 그분의 뜻 안에서 사용하십니다. 심지어 악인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와 상황 속에서 교훈과 경고의 도구로 쓰임 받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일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신뢰하고 억울하거나 불공평해 보이는 일도 이것 또한 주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결과를 조정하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준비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